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요리문답 네 번째 강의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소요리문답은 제5문하고 제6문입니다. 제5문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 여기 대한 답변은 이것입니다. 한 분뿐이시니 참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같은 기독교이지만 개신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고요. 또 카톨릭에서는 하느님이라고 말합니다. 똑같은 갓이지만은 해석을 또 관점을 다르게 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하나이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카톨릭에서는 하늘에 계신 분, 초월자이심을 강조하다 보니까 하느님과 하나님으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애국가를 작사한 안익태 선생님이 계신데, 우리 가사를 보면은 하느님이 보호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안익태 선생님이 유교를 믿다가 개신교를 중간에 믿고 그 다음에는 카톨릭으로 이제 개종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느님이 보호하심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는데, 저는 뭐 군대에서 매일 부를 때마다 하나님으로 바꿔 부른 기억이 있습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다. 세상에는 다신교가 있고요. 그리고 일신교가 있습니다. 단일신교가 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신들이 많습니다. 하늘의 신, 바다의 신, 폭풍의 신, 전쟁의 신이 많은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도 신이 많은데 그 기록에 보니까 일본에는 800만의 신이 있다 합니다. 다신교 중에서도 뭐 수많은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 그가 선교하는 송용식 선교사님이 인도에서 선교하는데 보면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 집에 가보니까 예수님의 사진도 있고 부처의 사진도 있고 여러 신의 사진을 다 붙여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신교 사회다 보니까 여러 신을 섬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고린도전서 8장 4절 말씀 보니까 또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은 참되시다. 참의 반대말은 거짓입니다. 이 거짓이란 말 속에는 꾸몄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꾸며낸 신이 아니고 거짓 신이 아니고 참된 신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에는 사람이 만든 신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용왕신이라고 바다의 신이 있는데 용왕신이 어디 있습니까? 예, 다 사람이 만든 신에 불과합니다. 또 힌두교에서는 소를 신으로 섬기는데 다 사람이 만든 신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0장 15절 말씀 보니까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예, 그것은 사람이 만든 것이고 헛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가면요, 하루방이라는 게 있거든요. 할망 하루방. 우리 내륙에서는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을 나무로 만듭니다. 근데 제주도에서는 나무가 귀하니까 돌로 만들었는데 이 하루방 할망도 그 제주도의 토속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뭐 기념품을 산다든지 사진을 찍는다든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우리 예배드리고 마지막에 살아계신 주 하나님을 부릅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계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 공격할 때 그때 앗수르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떤 신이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때 다리오 왕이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다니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하시기에 능하셨느냐라고 말할 때 다니엘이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천사의 손을 통해서 지켜주셨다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0장 10절 말씀 보니까 오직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문에서 나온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참되시고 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소요리문답 6문에서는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신격에는 몇 위가 계신가? 답변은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의 신격에는 삼위가 계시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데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다. 본체는 하나이요 권능과 영광은 동등이시다. 삼위일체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기본 교리를 좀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초대교부 가운데 터툴리안이 만든 것이고 그러나 삼위일체에 대한 내용은 성경에는 수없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만든 신이라면 이렇게 어렵게 만들지 않았을 텐데 우리 신은, 우리 종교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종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역설적으로 참된 종교, 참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위일체 할 때 삼위 할 때 위는 인격, person을 말합니다. 세 가지 인격이 있다. 세 분의 인격이 있다. 그리고 일체라는 이 말은 원래 라틴어로는 일체, 본체, 본질이란 뜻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인격이 있지만 하나의 신적 본질을 가졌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삼위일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 그럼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증거가 어디 있느냐? 혹시 여호와 증인들이 물어본다면 이사야 9장 6절을 소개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 예수님을 뭐라고 말합니까? 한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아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이사야는 분명히 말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 예수님이 말씀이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령님이 하나님이란 증거는 어디 있느냐? 사도행전 5장에 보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 헌금한다면서 돈의 일부분, 땅을 판 돈의 일부분을 훔칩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성령을 속였다는 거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예. 성령을 속였는데 곧 성령을 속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거짓말을 했다. 성령과 하나님을 똑같이 동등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도 하나님이십니다. 뭐 에너지가 아니고요. 어떤 파워가 아니고요. 성령님도 인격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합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요리문답 5문과 6문을 통해서 하나님 중에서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참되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면서 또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